네 영혼을 삼켜주마.
아까 이거 하기 전에 이거 던져야 되는데.
수컷 보면 지즘 님 2개 고마워요 하트.
아이씨. 아, 이럴 수가. 진짜 온다고? 오기 전에 빨리 나가자. <laughs>
피아모 님 2개 고마워요 하트.
나가자. 오기 전에 나가자.
오신대 삐삐.
이런 모습을 보일 순 없어.
듀단님과 게임하러 갈게요. 근데 스타하고 있어서 좀 그렇네요.
이런 모습을 보일 순 없어. 안 돼. 아!
온대요.
아, 신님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아이고, 마침 게임이 끝났네. 네? 많이 졌다고요? 네. 아, 롤이요? 신님, 제 선물 받으셨나요? 네. 선물 보냈는데. 아, 빨리 들어가 보세요. 빨리 들어가 보세요. 네, 스킨 선물, 스킨 선물.
영호야 갖고 싶은 스킨 말해.
오! 스킨!
아하하하하.
오!
<laughs> 스킨 선물. 네?
17만 501님 10개 고마워요 하트.
아, 저, 놀라라.
500개 묶어.
전화 좀요 해가지고 깜짝 놀랐네. 아, 네, 왔어요, 왔어요.
오셨나요? 게임 원래 졌을 때는 이렇게 또 롤 같은 거 하면서 풀어줘야 돼요.
제이클란님 2개 고마워요 하트. 그 번호 말고 주민번호요.
아, 당연하죠, 당연하죠. 마침 또 롤할 타이밍에 오셔가지고.
듀단 내 전화번호 아셔.
롤 맞춰 하시려고 하셨구나.
네?
롤 맞춰 하려고 하셨나봐요.
아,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았네.
신님도 롤 원래 하시려는 거였죠?
예, 저는 뭐, 하려고 했죠.
혼자서 하시려고 했어요? 아니면은, 뭐, 네.
저요? 아, 저는 근데, 듀단님, 뭐야. 나 원래 원딜 하려 했는데, 듀단님, 그 뭐야, 타고 있길래 괜히 좀 가서 하기 좀 그래서, 그랬죠.
신님 저번에 말했잖아요. 저는 방에 언제든지 해도 된다고, 신님은.
아, 저도 뭐 언제든지 해도 돼요.
네. 네? 진짜요?
저도 언제든지 해도 돼요.
행운은 멍청이를 싫어하는 법이지.
우리 방 시청자분들 막 그렇게 막 <clears throat> 그런 스타일 아니에요.
네. 그러면은 언제 한번 방해하러 갈게요, 제가 먼저.
좋아요. 아니, 근데 제가 그 조건이 있긴 한데, <clears throat> 제가 게임을 잘할 때, 그 게임 좀 많이 지면 갑자기 좀 사람들이 좀 뭔가, 아니, 채팅창에는 분명히 웃고 있는데, 게임 많이 지면 좀 변해요, 뒤로는.
네. 아, 네. 아, 아,
갑자기 변하던데? 웃고 있다가도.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맞다. 말 편하게 하겠지.
분위기 보고 와라.
아니, <clears throat> 존댓말도 근데 편하지 않아요? 그쵸?
네, 저는 이런 거 별로 신경 안 써요. 그냥 상대방이 쓰기 편해하는 걸로 아무거나.
저도 그래요. 저.
연승 2승 시 500개 추가도 들어왔어요.
어, 진짜요?
미션. 와.
아, 그럼 제가 원딜 가면 안 되겠네요. 정글로 딱 캐리해드릴게요.
근데 그럼 bottom 안 오시잖아요.
그래도 한 3번 갈게요.
오케이. 그럼 3번 기다릴게요. 와주셔야 돼요.
와, 수호자 진짜 이거, 아니, 이거 간지 나는데요?
그쵸? 제가 신님이라서 좋은 스킨으로만 보냈다고요.
응. 오, 뭐야.
스킨 선물해드렸으니까 이번 판 캐리해주세요.
네. 또, 아니, 그 포인트 많으니까 많이 많이 선물해 주세요.
네? 여기서 더요? 그러면 뭐 원하시는 거 있으세요?
아, <clears throat> 저 문도요.
<laughs> 문도랑 또?
그라가스요. 그리고 혹시 펄스건 이즈라고 들어보셨나요?
네. 펄스건 이즈까지요?
아, 그건 좀 비싸나?
아, <laughs> 드릴 수 있죠.
음.
드릴 수 있죠. 아,
선빵님이 이게 고마워요 하트.
집도 사드릴까요?
펄스건 이즈까지만 좀, 네,
듀단아 오빠가 배그도 하고 싶댔어.
집도 사드리고 차도 사드릴게요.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아니, 이게 점점 커지면은 집이랑 차도 사달라고 하실 것 같아가지고.
아, 아니, 아니, 아니. 펄스건 이즈까지만 딱 받겠습니다.
아, <laughs> 이런 당당한 모습 뭐야, 줘야 할 것 같아.
주세요.
진짜 드리겠습니다.
네, 주세요. 예.
그쵸, 어차피 RP를 안 써서.
감사합니다.
네. 그러게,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스킨 선물 해드렸는데 신님은 뭐 해주시는 건가요?
네. 아, 뭐, 하시는 거 해드릴게요. 아니, 뭐, 스킨도 해주신, 아, 100개 동급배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이따가 나중에 뭐 제가 원하는 거 생기면은 그때 달라고 할게요.
제이플라님 3개 고마워요 하트. 영호한테 스타 배우자. 듀단 프로포즈 대실패.
아, 예, 진짜 말씀하세요. 편하게 하세요.
17만 501님 10개 고마워요 하트.
편하게.
패고 싶은 듀단님이 개 고마워요 하트.
코난 같은 거 좋아하세요? 네?
아, 코난 저 좋아하죠.
스타강의 합방 기억이요.
요새 그거 범인 찾는 게 유행이더라고요.
네. 아, 그 아프리카에서도 저 많이 봤었어요. 방송. 코난 방송. 예전에.
어, 코난 방송이요?
네.
아니, 원피스 방송을 보셔야죠.
아, 원피스는 안 나오던데요?
아, 원피스 안 하는구나. 나루토, 나루토.
네. <laughs> 나루토는 그 만화로 다 봤어요.
나루토 방송.
만화로 다 보고 블리치는 보다 말았고 원피스는 이제 꾸준히 보고 있죠.
음.
그리고 코난은 애니로 보고.
아니, 요새도 보세요? 원피스?
네.
아,
요새 저번에 말했었는데.
맞다. 맞다, 맞다.
그래요, 그래요. 신님은 최근에 안 보시는구나?
맞다. 아니요, 아니, 그게 아니라, 네, 저도 보죠. 보는데, 요새 너무 정신이 없었어가지고.
네. 아, 요즘 바빠서.
예, 요새 너무 정신이 없어서.
<clears throat>
오, 소우자, 진짜, 오, 뭐야, 이거 간지. 와, 와, 아, 진짜 잘 쓸게요.
우와. <laughs>
와. 근데, 은근슬쩍 원딜 하셨네요.
네. 이게 습관이. 왜요?
아, 예, 아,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미션 뭐, 실패할 때도 있고 뭐 그런 거죠.
왜요? 왜요? 제 이즈리얼 떠올라서 그래요?
아, 아니, 뭐라고 안 했는데, 왜요, 왜요?
제 이즈리얼 떠올라서 그러냐고요.
뭐라고 안 했는데요? 어, 여기, 여기, 여기.
나이스! 와, 뭐야!
와, 잡았다.
해고스킨 듀단 님이 개 고마워요 하트.
잡으세요. 어?
듀단아 화면 설정 제대로 해라.
킬 양보하신 거 보이셨죠?
진짜, 진짜 드리려고 했는데 안 잡으셔가지고. 잡았어.
저도 양보하려고 그랬는데요?
아, 네?
저도 양보한 건데?
어, 양보하신 거예요?
네.
저도 양보하려고 했었어요.
양보했으니까 bottom 한 번 더 오세요. 아시겠죠?
Bottom, 그러면 2렙갱 한번 갈게요.
오케이. 나봉.
티아모 님이 개 고마워요 하트.
잡겠는데요?
눈에서 하트가 뿅뿅이네요 삐삐. 듀단이 리포로 칭찬받고 싶어서 귀신같이 골랐네.
야. 헐. 이게 스킨의 힘인가? 왜 이렇게.
<laughs> 와, 근데 스킨 좋은데요? 아니, 뭔가 세 보여. 아, 진짜 세 보인다, 근데. 아, 진짜 잘 쓸게요. 와, 진짜 좋다, 스킨.
뿌듯하네요.
내 스킨이 없거든요, 원래. 스킨 같은 거 안 써서.
가자, 집 가자.
Good. 어, 잭스, 잭스, 잭스. 잭스.
잭스요?
예.
범인똥 김성태 님이 개 고마워요 하트.
잭스예요, 여기.
우리 영호형 스키 없어서 말 못 놓는다고 유우.
네, 알겠습니다.
왜요, 왜요? 반응이 왜 그러시죠?
왜요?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뭐 반응이 시원치 않던데.
그래서 집에 왔어요. 집에 왔어요. 근데 원래 신이 반말을 잘 못 놓으신다 그러던데요?
음.
반말을 원래 잘 안 하신다 그래서.
반말 하면 해요? 하면 하는데?
네.
존댓말이 또 편할 때가 있고, 반말이 편할 때.
그곳에 너 님 100개 고마워요 하트. 따라해보세요 영호 오빠.
<clears throat>
따라해보시라고요 영호 오빠.
너무 잘하는데, 우리 편이?
그니깐요, 영호 오빠.
아니, 은근 슬쩍 너무 뭐라고 하셨어요, 방금?
네?
아니, 편하게 하세요. 저는 저 편한 대로 하면 되니까 각자 편한 대로 하면 되죠.
네.
이거 잡으러 가.
뭐라고 했냐면요.
Good. 네.
영호 오빠라고 했어요.
아, 편해. 편하게 하면 되죠.
그런 거.
<clears throat>
또 미션 들어왔나요?
아니요.
미션 들어온 것 같은데? 미션 들어온 것 같은데, 딱 보니까.
어? 왜요? 미션 없이 계속 불렀으면 좋겠어요.
아, 아니, 전 편한 대로 했으면 좋겠어요.
그럼 안 불러야지. 저는 부르라고 하면 부를래요.
아, 진짜, 진짜 편한 대로 하는 게 좋죠.
좀 부르라고 하면 부를래요.
와.
진별충님 이게 고마워요 하트. 존버한다. 우리 영호형 홀로서 일어섰다.
아!
영호 입이 귀에 걸려서 안 내려온다.
빼야 돼요.
영호 애슬 웃음 때도 한박웃음 안 짓는 거 영호 오빠 소리 때마다 한박웃음 피피피피.
보임 보임. 나이스!
쓰레쉬 자꾸 뺏어가네, 내 거.
<laughs> 아까도 블루 들고 있던데.
그러니까, 아니, 정신 못 차리네, 저 녀석.
나쁜 녀석이네. 우리 신입 거 뺏어가지고.
<clears throat> 아니, 잘하는데?
맞아요.
제가요, 제가.
네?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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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저 잘하지 않나요?
선빵님 이게 고마워요 하트. 진짜 이럴 때 보면 찐따가 아니라 방송 천재야.
네, 잘해요. 너무 잘해요.
오!
저 잘하죠.
오! Good.
근데 쓰레쉬 진짜, 아니, 쓰레쉬, <laughs> 아! 진짜, 진짜 잘하시는데?
아, 신차오 할 때마다 잘하잖아요. 이렇잖아요.
역시.
뭔가 반응이 휘었었으면.
아니, 왜요? 역시, 역시. 갓. 역시 갓. 역시 갓.
아니, 이게 근데 너무, 너무 잘한다, 우리 팀이.
맞아. 너무 압도적이다.
그래도 기대치에 비해서는 좋았어요.
영호 듀단아들 님 이게 고마워요 하트.
네?
내 이름은 호단
아니,
<laughs> 아니, 아니요.
탐정이지.
기대치가 왜요? 왜요?
기대치가 막 높지는 않아가지고 게임 할 때, 그래서,
왜요? 얼마 냈는데요, 기대치가?
한 1, 2 하면 잘하는 느낌?
저 다음 판 이주리얼 할래요.
오늘따라 좀 잘하시네요.
저 다음 판 이주리얼 할래요.
아! 아, 안 됩니다.
이주리얼 할 거예요.
미션 그래도, 잡았다, 저거.
선입견 받게 하고 노방종 시킬 거예요.
아니요. 저 지금 또 3000년 미션 나가리 돼가지고 도방 좀 해야 될 수도 있어요.
지금 이주리얼 할 겁니다.
와, 쓰레쉬 뭐야, 이거. 미쳤는데? Good.
<laughs>
Good.
누구한테 칭찬하신 거예요?
민규는 또 죽었나? 네?
누구한테 칭찬하신 거예요, 방금?
칭찬이요?
네.
주다님 잘하셨다고요. 진짜 잘하셨어요, 이번 게임은.
왜 이렇게 영혼이 없어 보이지?
아, 아니, 잘했어요.
아, 이상하다.
진짜로. 잘했어요.
이상하다.
평소보다 잘했어. Good.
오, 얘 뭐야? 나이스!
좋은데요? 첫 판부터 너무 좋은데, 이거?
범일동 김성태 님이 개 고마워요 하트.
스타트가?
와!
세상 신기한 게 듀단이가 신님을 가지고 노네.
아니, 역시 게임이 안 될 때는요, 롤을 해야 돼요.
네.
롤이나 배그를 하면서 이렇게 머리를 식혀주는 게,
그러면은 롤이랑 배그를 어차피 스타는 맨날 하니까 머리가 뜨겁잖아요. 그럼 맨날 맨날 식혀줘야겠네요.
네. 그쵸. 자주자주 식혀줘야죠, 진짜로. 서포트 하실 거예요?
네.
아, 내가 원딜 해야 되나?
쇼파님 쉽게 고마워요 하트.
네. 제가 이즈리얼 선물해줬으니까 이즈리얼 해주세요.
단판 이기면 각방 500개.
이즈리얼 선물하셨어요? 오, 뭐야.
네.
영호형 서폰 못하면 많이 싸우던데 괜찮겠어?
영호 형 서폰 못하면 많이 싸우던데 괜찮겠어? 아, 아닌데. 신님 막 그런 거 안 하시던데. 안 싸우시던데. 그쵸?
잘 하시던데요?
제가 못해도 막 저랑 싸우실 거예요?
아, 아니, 괜찮아요. 저는 싸우는 스타일 아니에요.
그쵸? 막 채팅으로 못하는 사람한테 뭐라고 하고 그런 스타일 아니죠?
아니에요. 저는 다른 애들하고 싸울게요. 아, 진짜로 싸울게요.
<clears throat>
스킨 여기. 아, 갤럭시를 주셨구나!
있죠? 네.
17만 501님 쉽게 고마워요 하트.
그러면 팔스검으로 부탁드려요.
불용 오케이.
아, 아셨죠?
아, 네, 알겠습니다. 꼭 보내드릴게요, 신님.
범일동 김성태 님이 개 고마워요 하트.
그러면은
부탁드릴게요.
카르마 손절 각 나온다.
보내드릴 테니까 다음에 잘 스킨을 끼시는지 안 끼시는지 확인해야겠네요, 다음에.
네. 아, 예. 스킨 당연히 맨날 끼죠?
네, 다음에 같이 할 때 확인하겠습니다.
확인, 아니, 저 진짜 맨날 끼고 할게. 아니, 스킨이 이렇게 간지나는 건지 몰랐어요. 아, 저 김치라뇨.
갓김치.
여러분들. 김치남인가요?
<laughs>
<clears throat>
저는 듀호그라는데요. 저는 듀호그 <laughs> 갓김치라는데요.
아니, 호구가 어딨어요? 그런 게 어딨어요? 안 그렇습니까?
선빵님이 개 고마워요 하트. 그 갓김치 유명한 데가 어디였죠?
아니, 제동이 형 여기 있다고요? 자, 나이스!
오케이!
가져, 계속.
무슨 일이 있어?
나이스.
어!
이거
평화가
나이스!
다 나이스.
우리 왜 이렇게 잘해?
오, 아!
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도망가요, 도망가요, 도망가요.
쳐다보기 아, 이거 밀어야 될 것 같죠? 아닌가? 냅두자.
아, 라인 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아, 아깝다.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아, 라인.
저 왔어요.
오, 뭔가 스킨으로 하니까 엄청 세 보인다. 진짜로. 와, 이거 너무 좋은데요, 스킨?
선물한 보람이 있네요.
와, 진짜 좋아요. 근데 스킨 이거. 장난이 아니네. 마스터이가, 뭐야, 이번 판은, 야, 이거 미션 무난하게 성공하는 그런 느낌이네.
오, 2kill 2kill씩 먹었네.
그러니까요. 아니, 이거, 저쪽 위에는 괜찮고, 우리만
괜찮네.
게으름 내 속에는 없어.
집중하면 돼, 우리만.
어,
평화가 함께하시길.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 안 물려요.
무빙 잘하시네.
아, 무빙 살아있죠.
게으름 따위 내 속에는 없습니다.
물리면 안 돼요. 알겠죠?
아, 절대 안 물려요, 이제. 진짜 안 물릴게요.
천천히, 천천히.
호즈리얼 보여드릴게요.
<laughs> 포즈리얼이요?
아, 예, 호즈리얼. 진짜 호즈리얼.
두려워해서는
텔포? 그러네. 조심해야겠네. 예, 방금 동시에 잘 들었.
오, 같이 맞췄다.
Good.
나이스.
CS는 제가 훨씬 많이 챙겼거든요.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오, 오, 무빙 봐,
평화가 함께하시길.
무빙 살아있지, 무빙 살아있지, 살아있지.
무빙 봐.
요리조리.
아,
모르가나 온다.
안 돼.
뭐야? 아, 저거 잡는 줄 알았는데. Good, good, good. Good.
아싸, 잡았다.
Nice!
나이스. 둘 다 잡았다.
Nice double kill!
와,
와, 뭐야, 왜 이렇게 잘해? 뭐야, 왜 이렇게 잘해?
<laughs> 나이스. 나이스. 근데 나서스 왜 이렇게 피가 없었지?
신념으로 맞서 싸우고
여기 무조건 숨어있다.
집 갈게요. 욕심 안 내야겠다, 이제. 점멸 쓸 수도 있겠다.
오케이, 오케이. 신님, 제가 여기 라인 간대 해놨습니다.
네?
<clears throat>
와, good. 아주 좋아요, 서포. 이대로만 해. 오, 너무 좋은데?
좋아요, 좋아요.
서포 오늘?
하나 된 마음.
너무 좋은데요, 오늘?
반갑네.
가엔나 키리.
오, 와!
뭐야? 아!
뭐, 저게 살아?
아깝다.
와, 좋은데? 진짜 버티오? 대박인데, 이거?
우리의 의지는 확고합니다.
주루마 괜찮죠?
아, 진짜 좋아요. 그, 드라마 진짜.
에헴. <clears throat>
아, 진짜 좋은데, 진짜?
그날 그 이즈리얼은 실수였어요.
알고
오, 와, 진짜. 오, 잘해, 잘해. 두루마. 두루마 좋다, 두루마. 와, 3kill?
<clears throat> 우리 이즈리얼은?
오.
아, 카르마 거꾸로 하면 이즈리얼이네.
아, 아니, 오, 오, 그렇죠, 그렇죠.
<laughs>
아니, 아니, 오. 오늘 좀 하고 계시네요. 인정합니다. 오늘 잘하네.
그래도 적 자야보다 훨씬 잘하시는데요.
그곳에 너님 28개 고마워요 하트.
전통과 혁신은 공존.
아, 제가 저쪽 자야는 그냥 뭐 저한테 아무것도 못했죠, 이 게임에서.
오냐, 이겨버리기? 와, 뭐야.
뭐, 마스터에게 잘하네. 이 판 이기면 미션 성공하고 이거 아주 가뿐하고만, 오늘.
와,
함께
제동이 형이 흐뭇하게 지켜보고 있다고 알려주자.
가엔나 히리 흔들리지
와, 소리 미쳤다.
나이스!
해답.
영호 형, 제동이 형 이상한 부분 깔고 슬퍼한다고. 아니, 그 형 뭘 슬퍼해. 근데 뒤에 잘 안 밀어준다.
전통과 공존하는
헤헤.
조심하세요. 어?
우와!
오, 깜짝이야.
아, 죽는 줄 알았어.
오.
아,
아, 고독사 했다고. <laughs> 잠깐만.
사, 히리
아니, 고독사 했나요? 아니, 형 왜 그러셨대? 아니, 제동이 형.
흔들리지
왜, 낚시.
와, 방금 뭐야?
낚시 성공. 저거 잡으면 돼, 저거 잡으면 돼, 저거 잡으면 돼.
미쳤다. 근데 나도, 아,
아니, 마우스 저거 땅콩 미쳤는데, 꿀방? 아니. 아, 걸려.
핵꿀맛 맞았어.
범일돈 김성태 님이 2개 고마워요 하트.
아, 해골 한 번 맞았는데, 해골 한 번 그냥 골로 갔네.
제동이 형도 좀 챙겨주자. 형 빡통 있잖아.
이제 리쌍이 아니라고?
<clears throat>
리쌍, 리쌍 아니라고?
그럼 뭔데요?
혼자 와서 방종했다고요? 옛날에 나를 보는 것 같네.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아니, 이제 리쌍 안 한대요, 제동이 형이. 주사님.
헐. 그러면은 신님
아니면 안 해도 돼요.
반드시 결정을 내리고
혼자신 거예요? 안 해도 된다고요?
예? 예. 아니, 리쌍 너무 오래 해서 지겨워요. 이제 헤어질 때 됐어.
변화를 두려워해서는 안 돼.
그렇구만.
<laughs> 말 너무 심하다고.
평화가 함께.
아,
라스리안 온
아야, 안 돼.
하나된 마음.
와, 무슨 비슷하게 뭐야.
나의 키리
잘하시는데.
리쌍은 영원하죠, 여러분들. 왜 그러세요? 다 아시면서 제 마음.
<laughs> 신님 마음이요?
우리의 의지는
예, 제 마음. 제가 얼마나 리쌍이라는 단어를 사랑하는지 아세요?
근데 방금 전까지 이제 안 해도 된다고 지긋지긋하다고 막.
안 해도 되긴 해요, 이제.
<laughs>
변화를 두려워해서는 안 돼.
그럼 이제 뭐 하고 싶으신데요?
저요? 아니, 그냥 좀 혼자 이영호로 이렇게 독단적이게 가야죠, 이제. 맨날 리쌍 리쌍 해가지고.
사 엘라 티리비.
<clears throat>
그렇군요. 한 번만 들어온다.
또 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제발, 제발.
잠깐만요.
이 자식 죽여!
저 죽어.
와, 씨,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알고
제정신이 아니야.
이렇게 때려야겠다.
튀어야겠다, 튀어야겠다. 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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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아니, 우리 팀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일로 와.
지겠는데요? 잠깐만.
저기 밑에서 온단 말이야.
애들 왜 이래? 아이, 장난친 거지. 리쌍이면 지겨워.
그룹이지. 방방방 하세요. 근데 아까 배고프시다고 해놓고선 뭐 드시고 있는 건가?
평화가 함께하시. 아이오니아가
뭔가 오물오물 하시는 것 같은데.
네, 지금 빵이요.
아! 영호님이 빵 드시는 빵호네요.
집중하세요.
<laughs> 예. 별명이 빵호거든요.
라스리안 온드.
잡았다, 이거. 와, 미쳤는데.
와, 뭐야.
잠깐만.
아! 아!
와, 아니, 미쳤어요. 아, 잠깐만, 이상해.
무서워. 제정신이 아니야, 쟤.
아, 근데 진짜, 잘한다. 오늘 진짜 잘하네요. 진짜 잘하네, 오늘.
칭찬은 좋네요. 아, 무섭다.
와, 미쳤는데?
뭐야, 나서스 괴물인데요? 나서스는 죽었다. 오케이. 와!
아!
아!
내가 왜 앞비전을 했지?
아깝다.
앞비전 실수했어요. 아. 옆비전 했어야 되는데. 오, 근데? 아, 참 좋다.
안 돼! 와.
와, 미쳤는데, 진짜?
가엔나 티리비.
와, 아니, 나도 이거 말이 안 돼. 아니, 저,
범일돈 김성태 님이 개 고마워 함께.
싸우면 안 될 텐데, 싸워도 되나?
내가 봤을 때 이 게임은 졌다.
어떡해. 졌는데요?
집중하세요.
다 잡을 수 있나? 호드리알! 호드리알!
제발, 제발, 제발.
아!
아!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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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이라도.
<laughs>
왜 싸워, 왜? 아, 씨.
평화가 함께. 라스리안 온드.
미쳤네.
흔들리지 마.
Good.
변화를 두려워해서는 집중하세요.
나 빠져야겠다, 나 빠져야겠다. 오케이! 좋아요.
라스리안 온디.
좋아! 와! 잠깐, 오케이.
Mid, mid, mid.
와! 큰일 날 뻔했어.
평화가 함께하시.
됐다, 제발.
<laughs>
제발, 아, 위험해, 위험해. 위험했어.
아, 왜 이렇게,
아, 진짜 이거 위험했어.
헤드.
와, 왜 이렇게 힘들지?
그러니까요. 아, 너무 빡센데, 이거. 아, 처음에 너무 던졌나.
일로? 안 돼, 그냥. 아, 저희가 안 물렸어.
아, 이거 놓기 실패라고! 아!
아, 아깝다.
와, 이거 미션 성공했어야 되는데. 다시, 아, 쉽지 않네. 아, 너무, 너무, 너무 편했다. 아, 처음에, 아, 너무 던졌다, 중반에.
방심했다.
그러니까요. 아, 그러게요.
속보 듀단이랑 bottom 듀오 손절.
아, bottom 듀오 손절한 거 아니에요, 신님. 그쵸? 그쵸? 저 피해서 도망간 거 아니고.
아, 근데 이번 판은 저보다 더 잘했어요. 제가 더 못했는데요. 할 말이 없죠.
아, 이주는 잘했는데 조이가 던졌어요. 아, 그래서 그래.
아, 마지막에 진짜 너무 아쉽다. 거기서 근데 그렇게 되네, 그게. 아, 근데 저 미포도 좀 하긴 하는데.
진짜요? 근데
아니, 미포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다음번 미포 한번 해야겠다.
미포 하는 거 한 번도 못 봤는데.
미포 좀 해요.
제가 미포 장인으로서 나중에 봐드릴게요. 다음 판에 해주세요.
<laughs> 오케이.
아, 아쉽네.
아, 이제 이겨볼게요. <laughs>
네.
돌아갈 수 있으니까 과자 하나 먹어줘야죠, 여러분들 또.
매 순간이 새로운 모험이죠.
그라가스는 이건데. 아, 술 가져와. 술 드셔야 되는데.
뭐라고요? <laughs>
그라가스 성대모사. 아, 술 가져와.
한번 해보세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어.
듀단아, 이번 판 말로키 미션 500개 할래?
아, 재밌. 말 놓기 미션 500개요?
응?
서로 말 놓는 미션이래요.
아, 그러면 되지.
당신을 치유하고 지켜드리겠어요.
그래!